좋아요. 손하트 한번, 예, 긴장감을 푸는, 예, 분위기에서 한번 해보죠. 오른편에 계신 우리 기자님들을 향해서도 가벼운 손하트와, 네, 좋습니다. 아, 네, 좋습니다. 자, 이 여덟 분과 여왕벌 게임이라는, 예, 이 서바이벌 예능을 이끌어갈 제작진분들도 궁금하실 겁니다. 자, 우리 제작진 두 분 무대 위로 모셔보겠습니다. 자, 우리 정조찬 피디님과 강숙경 작가님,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좀 더 밀착해서 서주시고요. 자, 정면부터 보겠습니다. 정면에 계신 우리 기자님들을 향해서 가벼운 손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좋습니다. 어, 벌써부터 이 제작진들이 화제입니다. 제작진분들의 의기투합과 이 출연진분들과의 호흡 어떨지 궁금한데요. 왼편도 한번 봐주시고요. 왼편, 네. 왼편도 한번 손인사, 볼하트 좋고요. 볼콕도 좋습니다. 하지만 이런 화기애애하고 기분 좋은 분위기는 여기까지. 예, 구월 십삼일 여러분들 구, 아홉 시 삼십 분 깜짝 놀랍니다. 오른쪽도 한번 봐주시고요. 오른쪽, 네, 오른쪽에 계신 분들을 향해서도 자, 뭐 앞서 공개된 티저를 통해서도 확인을 하셨겠지만 눈물 쪽 뺍니다. 난리 납니다. 정면에 계신 우리 촬영 기자님들 멀리 한번 봐주시겠습니다. 손인사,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제작진분들도 함께 있으니까 파이팅 한번 외쳐보죠. 자, 여왕벌 게임 파이팅! 좋습니다. 네, 왼편을 바라보시면서도 여왕벌 게임 파이팅! 왼편, 왼편 보시면서 여왕벌 게임 파이팅! 오늘 취재진 여러분들이 정말 많이 와주셨습니다. 오른편 마지막으로, 자, 구월 십삼일입니다. 웨이브를 통해 최초 공개되는 여왕벌 게임 파이팅! 좋습니다. 네, 이쯤 포토타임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해주신 우리 제작진 두 분과 출연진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무대 아래에서 잠시 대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와. 이들이 만들어갈 여왕벌 게임이라는 이 프로그램 과연 어떤 색깔을 풍길지 너무나 저 또한